예, 장관님, 제가 그 국민연금 질문 안 하고 다른 거 준비하다가 아까 가상의 숫자라고 표현하신 데 깜짝 놀라서 다시 좀 질문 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네.
그게 가상의 숫자입니까? 일경 칠천조 원이?
어, 제가 말씀드린 것은 위원님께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재정추계 결과를 보시면 그 숫자가 계속 바뀌고 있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뜻에서 그것은 픽스된 수치가 아니고 현 제도 내에서 어떤 여러 가지 가정하에서 들어간 수치이기 때문에 제가 가상의 숫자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게, 어, 삼 차 추계 결과가 최대 적립기금이 이천사십삼 년도에 이천오백육십일조 원 적립된다고 했었고요.
네.
수지적자 시점이 이천사십사 년, 기금 소진 시점이 이천육십 년입니다.
네.
사 차는 천칠백칠십팔조 원이 이천사십일 년도에 그 기금 최대 적립 시점이고, 어, 적자, 그러니까 수지적자 시점이 사십이 년, 기금 소진 시점이 오십칠 년, 이렇게 미세하게 변동이 있죠. 미세하게 변동이 있는데,
이천오백 조에서 천칠백 조 떨어진 것이 미세한 변동은 아닙니다.
아니, 저 연도가 왔다 갔다 하는 거하고, 그, 그렇죠.
예.
그, 그러니까 이게 이천오백 조에서 천칠백 조로 떨어지는 거는 피크치가 그만큼 팔백 조가 떨어지면은 미세한 변동이 아닌데, 왜 그렇게 나오죠?
예.
출산율이 그동안에 더 급속도로 떨어진 걸 반영하니까 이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 그죠?
출산율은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예.
저희들이 그 민감도 분석을 해보니까 출산율은 약간의 영향을 미쳤지만 가장 큰 것은 경제 성장률하고, 어, 투자 수익률입니다.
예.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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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제 그 지-, 지금 중요한 말씀 하셨는데요. 삼 차에서 사 차 불과 오 년 사이에 이 기금 최대 적립 규모가 지금 팔백 조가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네.
이게 앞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까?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까?
얼마든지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일경 칠천조 원이 예를 들어서 천칠백조 원으로 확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까?
그거는 어떤 가정을 넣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지금 시점에서 최고 전문가들이 모여서 재정 추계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재정추계위원회에서.
네.
그렇다면은 이게 이 추세를 보자면은 그러면은 그 그렇게 가상의 숫자를 가지고 할, 할 것 같으면은 변수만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그 아무 숫자나 만들어내지 않고 무언가 합리적인 가정을 시대에 맞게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어, 그래서 그거를 가상의 숫자라고 하시면은 가상이라는 것은 허구라고 연결이 되기가 쉬운데 표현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네.
어떻게 수정하시겠습니까? 수정해서 표현해 보시죠.
어, 그, 그 시점에서 추계를 어떤 합리적인 가정하에서 나온 수치라고 제가 그런 교정을 하겠습니다.
합리적인 가정에 의해서 나온 수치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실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예견되는 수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가상의 숫자라는 거는 뉘앙스가 확 달라지죠.
예.
예?
다만 그 수치가 내년도에 또 재계산을 하면 달라집니다.
하지만 확정되지 않았지만 이것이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사실 경에 공이 몇 개 붙은지 바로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네. 경은 조에서 세 개를 더 붙이는 거 아니에요? 네 개를 더 붙인 것이죠.
그러니까 몇 개입니까? 그러니까 바로 계산이 안, 안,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의 이 현실 감각을 뛰어넘는 숫자가 나왔는데, 이, 그래서 이게 지금 실현될 가능성이 거의 없는 희박한 가능성을 놓고 공포 마케팅 하는 겁니까?
만경이 만조가 되는 것이죠. 일경이. 어, 공포 마케팅이라는 용어까지 저는 쓰지 않았습니다만은 우리가 그 수,
그 용어에 동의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어, 부분 좀 동의합니다.
부분적으로 동의한다고요?
네. 왜냐하면은 그 수치를 너무 강조할 필요는 진짜 없습니다.
절벽으로 지금 눈을 가려놓고 칠십 년을 봐야지 절벽에 안 떨어, 안 떨어지는 방비를 더 강구할 것인데 삼십 년만 앞을 보게 지금 가려놓고는 절벽으로 가는 사람을 보고 그냥 가만히 놔두라는 겁니까?
네. 그러지는 않습니다. 저희들이 오 년마다 재정 재추계를 하는 이유는 오 년 뒤에 재추계를 하면 그 숫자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칠십 년 뒤에 수치를 너무 고정시켜 놓고 제도를 설계하면은 너무, 너무나 여러 가지 제약을 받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너무 픽스할 필요 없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경제 성장률이 그럼 지금보다 계속 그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얼마나 높다고 보십니까? 오이시디 다, 다른 국가들에서 고속 성장하다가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다가 다시, 다시 막 이 일, 이 퍼센트로 왔다가 오, 육 퍼센트로 가던가요?
예, 삼 차 재정 계산과 사 차 재정 계산에서 칠백 조의 최고 적립금이 떨어진 이유가 딱 한 가지 제일 큰 요인이 경제 성장률을 현실, 현실에 맞게 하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그게 현실에 맞게 나온 게 그 일경 칠천조 원이고, 장관 그 오십 퍼센트 소득 대체율에 대해서 검토 지시했습니까?
예.
안 했습니까?
저는 그것은 검토하지 않았습니다.
검토하지 않은 게 아니라 지시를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검토 지시를.
지시한 적이 없습니다.
없습니까? 확실합니까?
예, 예, 전혀 없습니다.
증인 선서했습니다.
예.
예. 오십 퍼센트로 하면은 이경 삼천삼백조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물론 가정에 따라서 이 약간의 변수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지만은 이게 감당 못하는 수준으로 간다는 것만은 틀림없다고 볼 수 있죠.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한 가지 제가, 어, 오늘 있었던 이 그 회의에서 나왔던 논의를 잠깐만 소개드리자면, 그 에스토니아하고 핀란드에서 의원들이 지금 와서 아까 사랑재에서 이 내일부터 열리는 국제 컨퍼런스 양국 간의 개인 의료 정보를 국경을 넘어서 주고받는 국가 간 협약을 에스토니아와 핀란드에서 체결을 했답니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김세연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은 음, 존경하는 우리 남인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남인순 의원님.